안녕하세요, 로큰롤 라디오입니다.
아니 같이 하자고. 같이. 인사를 같이 하고 말만 너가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로큰롤 라디오입니다. 나가면 맨날 일 등하고 막 그랬고.
진짜 뭐 상을, 상이란 상은 다 탔으니까.
지겹게도 했지 뭐.
엑소처럼 될 줄 알았지, 저때는.
어 진짜?
나는 아닌데.
이겼으니까 어쨌든.
아, 이때도 페스티벌 많이 나갔지.
이천십삼 년에 뭘 많이 했어.
네. 많이 했어.
이거 봐, 이거 그림 나오지. 이거 진짜 이게 진짜 장대비가 막,
아, 이게 멋있었지. 진짜 사람들 신나게 놀잖아, 있는 사람들은.
음, 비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.
근데 우리가 그, 이 이후에 뭐 기우제 밴드가 된 것 같이 공연만 하면 비가 많이 왔어. 진짜. 십사 년도,
안산, 안산, 아, 십사 년, 십오 년도,
이때도 또,
십오
십오 년.
또 비 왔어.
년도, 십오 년도.
또 비 왔어 이때. 야.
와, 그림 나오네 이거.
캬, 이거 그림 나오네 이렇게.
아주 좋네.
아, 이건 멋있어.
네. 아, 이게 또 시간이 많이 흘렀네.
나 이거 그 핸드싱크한 거구나.
아, 이때,
잭 하나로.
다, 다큐 영화제.
이때 이 장, 심지어,
아니, 앞에, 앞에 관객들이, 그 외국인 관객들이 있었는데 진짜 그 표정까지 다.
화장한 것 좀 봐.
그러니까 그,
<laughs>
그 외국인 감독들이 누구냐면 음악 영화 찍으신 분들이.
아우, 징그럽다.
아 그러니까.
<laughs> 아, 와,
아, 이게 뭐야 이게.
아,
야,
와, 기가 막히네.
경박스럽네 정말.
이날 힘들었던 게 예은이가 하다가 줄이 끊어지고. 근데 소리는, 소리, 소리는 나고 있으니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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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
어.
그게, 그게.
어, 줄이 끊었어.
여기 나오자 그래갖고.
어. <laughs> 이게 그냥 라이브 때 줄 끊어졌으면 괜찮은데,
아, 진짜 창피하다.
음 그쵸.
예, 음악이 계속 나오니까.
줄이 끊어졌는데도 음악은 그대로 흘렀다. 아,
아, 명장면이죠?
돈 때문에 음악하냐고.
난 돈 때문에 음악해.
돈 때문에 아직 하고 계시나요?
어, 아, 아, 지금 훨씬 더 돈 때문에 음악해.
그렇게 자신 없다던.
많이 팔고 싶어.
왜 잘못된 거야? 우리 Job인데?
아니지.
잡이래.
Job이니까.
아.
네.
넌 저 때 왜 이렇게 말을 못했던 것 같아, 내가?
너 지금 잘하냐? <laughs> 새삼스럽게.
본인이 알고 있다는 게 더 충격적이에요.
아, 할 말이 없네.
사실 뭐 우리가 출연해서 우리가 뭐 객관적으로 이 영화가 어떻게 재밌다고 얘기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<laughs> 네.
재밌다고 해야지.
<laughs> 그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. <laughs> 불빛 아래서. 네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네, 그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.
되게 현실적인 것 같아요. 그냥 그 이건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냥 본 사람들이 느끼기에도
끊임없이 발길질을. <laughs> 몰라, 잠깐만.
뭐라고?
엉켰어. 엉켰어.
네, 여기 보시면서 또 각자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일까? 얼마나 힘들었고 얼마나 행복했던 순간이나를 좀 되짚게 해줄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불빛 아래서 영화가 펀딩을 진행 중입니다. 네, 지금 얼마나 달성됐죠?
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달성되었다고 합니다.
네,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면, 네,
초과 달성을 목표로
어, 굿즈
네, 굿즈,
굿즈 패키지
그리고 어, 특별 공연 이제 오시면은 영화의 주연 배우들을 만나실 수 있어요.
네, 그리고 특별 공연, 네, 직접 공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주연 배우들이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
많은 사랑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펀딩 많이 참여해주세요.
날 안아줘.
Darling, won't you take me home to the place where I belong? Won't you take me home?